안녕, 임진영의 진영이에요. 오늘은 포켓몬 카드 갖고 왔습니다. 오늘의 포켓몬 카드는 또 시청자분이 만들어주신 거예요. 이거 제가 만든 거 아닙니다. 다 써주셨는데 읽어드리겠습니다. 포켓몬 레이크튼, 포켓몬 레이크튼, 에너지 학. 에너지 학은 뭐지? 일단은 바로 뜯어보겠습니다. 이거 절대 제가 만든 거 아닙니다. 댓글에 제가 만든 거라고 써있었는데, 제가, 아니, 진영님이 만든 거 아니세요? 라고 써있었는데 아닙니다. 아, 첫 번째 카드. 침바루. 침바루. 두 번째 카드, 아, 이엑스 카드 나와야 되는데. 시카이저. 그 다음 카드 큐레모. 큐레, 큐레모. 이것도 그때 나왔던 카드인데. 헉! 럭시, 럭시오 에이치피 십구. 여기 보시면 잘 안 보여도 여기 에이치피 십구라고 써있어요. 에, 역시 에이클. 역시 여긴 이엑스 카드가 안 나왔고. 에너지 학! 에너지를 믿습니다. 오, 처음, 처음부터 피 백짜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완전 많네요. 코뿌리, 마크탕, 브리가론, 아니, 브리가, 브리가론 맞네요. 에너지 카드, 갈색, 갈색, 독치. 능력이 십공일, 십공일밖에. 썬더볼트 에이치피 삼십사 보이세요? 보이죠? 어? 제르네아스 전설의 포켓몬이 나왔습니다. 마이노. 어, 잠깐만. 일단은 빛나는 게 보이는데. 마이노. 제가 원래 맨날 이엑스카드 나 해도 한 장도 잖아. 어. 해피너스. 따단. 이엑스 카드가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빠밤! 리자몽 이엑스 카드입니다. 따다다단 따다. 와, 피 백팔십. 음, 어, 날개치기 육십 데미지, 화염포 백오십 데미지입니다. 끝!